용인푸르지오클러스터 3724세대 아파트 5월 분양. 은화삼 별부동산 성민재 대표. 2024년 4월 공사현장 공중탐방. 별바라기 TV 용인 처인구편 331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2024년 5월에 분양 예정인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합동부동산의 일원인 별부동산 대표 성민재입니다. 합동부동산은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현장 바로 옆에 위치하며 4개의 분양권 전문 부동산인 동네방네 부동산과 꿀땅TV 부동산, 푸르지오 123 부동산과 그리고 저희 별부동산과 함께 분양권을 전문으로 중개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용인 은하3지구의 5월에 분양 예정인 은하삼 푸르지오 3724세대 대단지 아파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공사인 대우건설은 반도체 산단이 조성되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남동 126-13번지 1원에 추진 중인 약 7만 평 대지에 3724세대 은하3지구 공동주택 사업에 참여합니다. 은하3지구는 지구단위 구역 내 공동주택 3개 블록과 기반시설 용지, 그린 생활용지로 계획되어 있으며 2024년 5월에 분양 예정입니다. 실속 평형은 59타입이 1475세대, 기준 평형 84타입이 2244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탑층의 펜트하우스 130타입이 5세대로 지어진다고 합니다. 1인 세대부터 직장인, 자녀가 있는 가족세대, 수요층까지 골고루 흡수할 수 있게끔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먼저 A1 블록 1단지 분양이 어느 정도 분양되면 2단지와 3단지 순으로 순차적으로 분양한다고 합니다. A1 블록 1단지는 1681세대 공급 예정이고요. 총 14개 동 지하 4층에서 지상 28층으로 지어진다고 합니다. 은하삼 10C 골프장 view가 보이는 전면동은 누구나 살고 싶은 아파트가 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또한 대우건설은 2021년부터 푸르지오 에디션이라는 상품 전략을 발표했는데요. 은하3지구는 푸르지오 에디션 신규 상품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더욱더 차별화된 아파트라 생각되네요. 아파트가 대단지인 경우 동간거리가 좁아서 답답할 수 있지만 이곳은 은하산 푸르지오는 동간거리를 넉넉하게 지은다고 하니 답답함이 한결 좋아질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피트니스 클럽, 실내 다목적 체육관, 어린이집, 돌봄센터 등이 있다고 합니다. 조경시설도 대지 면적의 법정 면적 상회하는 대규모 조경 공간을 만들 계획입니다. 조경 컨셉은 더 그린게이트로 healing forest, aqua garden, flower garden 등 리조트급 특급 조경을 선보일 것이라 합니다. 사업지의 분양 시세는 태영, 드마크, 데시앙 84 타입이 2024년 3월 현재 5억 5천에서 5억 8천에 매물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저의 생각으로는 데시앙 분양권 매매 시세보다 높이 나올 것 같습니다. 최근 인건비와 자재비가 많이 올라서 공사비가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초등학교 또한 1단지 바로 옆에 예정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통학도 상당히 편리하고 안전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차시설은 세대당 1.4대이며 단지 조성은 모든 세대가 채광과 통풍이 잘 되는 남향 위주의 배치로 설계하며 1블록 일부 세대는 사계절 경관이 수려한 은하산 CC를 조망하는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다들 매스컴을 통해서 아시겠지만 이곳 은하산 푸르지오가 뜨는 이유는 SK하이닉스가 올해 1월 처인구 원삼면에 122조를 투자해 반도체 공장을 건설한다고 발표했고 27년 완공을 목표로 약 1만 7천 명의 신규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삼성 또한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 남사읍에 2042년까지 300조 이상을 투자해 조성하는 반도체 클러스터의 첨단 반도체 제조 공장을 5곳 확보할 예정입니다. 은하산 푸르지오에서 반도체 산단까지 거리는 약 10km이며 차량으로 이동 시 15분 소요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곳 은하산 푸르지오는 반세권 직주근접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요즘 분양시장이 매우 어렵습니다. 높은 금리와 PF 시장이 막히면서 부동산 시장이 위태롭습니다. 하지만 용인시 처인구의 은하산 푸르지오 아파트는 반도체 국가산단으로 인하여 중장기적으로 투자하면 좋을 듯 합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공사 현장을 매월 유튜브에 업로드 하도록 하여 용인 푸르지오 클러스터 아파트가 지어지는 모습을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은하산 푸르지오 지리적 여건과 분양 및 투자를 해야 하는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남들보다 빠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도체 도시 용인 푸르지오 클러스터 아파트 현장이 보이는 분양권 전문 별 부동산은 용인시 처인구 남동 백옥대로 965번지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차장 완비되어 있습니다. 별 부동산은 은하삼 용인 푸르지오 아파트 분양권을 전문으로 중개합니다. 분양권이 궁금하시면 031-323-4555로 전화주세요. 친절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